Apa kabar? 간단하게 보고 듣는 인도네시아 뉴스 십일월 삼십일 월요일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십일월 이십구일 기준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전날에 비해 신규 확진자 수는 육천이백육십칠 명이 추가되면서 일일 최고 기록을 갱신한 오십삼만 사천이백육십육 명, 사망자 수는 백육십구 명 추가된 만 육천팔백십오 명, 회복자 수는 삼천팔백십 명 추가된 사십사만 오천칠백구십삼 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중부 자바에서 가장 많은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오늘의 환율 소식입니다. 베찌아은행 오늘 오전 여덟 시 기준 유에스달러 살 때 만 사천백십오 루피아, 팔 때 만 사천백사십오 루피아입니다. 루피아 대 하나 정보입니다. 하나은행 오늘 오전 아홉 시 기준 매매 기준율 백 루피아에 칠 점 팔육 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육천이백육십칠 명이 추가되며 일일 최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감염 확산 우려에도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십이월 구일을 지방선거 공휴일로 지정했고 교육부는 내년 일월부터 지자체장 판단으로 등교할 수 있다고 허용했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이달 초까지 무함마드 탄신일 닷새 연휴와 강경 이슬람 단체인 이슬람 수호전선 지도자 리지크 시하브 귀국으로 지지자들이 여러 차례 대규모 행사를 한 것이 급증 원인으로 꼽힙니다. 코로나 지정병원의 병상이 부족한 상황이며 인도네시아 의사협회는 코로나 사태로 지금까지 의사 백팔십 명이 숨졌다고 지난 이십팔일 발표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는 상황에서 선거 과정의 감염 확산 우려가 크지만 지방선거를 구월 이십삼일에서 한 차례 미뤘기에 또 미룰 수는 없다며 십이월 구일을 지방선거 공휴일로 지정했습니다. 아울러 인도네시아 교육부는 내년 일월부터 등교를 허용하되 지자체장과 학교장, 학부모가 합의해서 결정하라고 발표했습니다. 주 인도네시아 한국 대사관은 최근 자카르타 외곽 찌까랑에서 오십 대 부부가 확진 판정을 받아 지금까지 한국인 동포 감염자는 총 오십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한 명이 숨지고 서른다섯 명이 회복했으며 현재 다섯 명이 입원, 아홉 명이 자가격리 치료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섬에서 무장세력이 외딴 마을을 공격해 기독교인 주민 네 명을 살해했습니다. 총을 든 무장세력 열 명 안팎이 지난 이십칠일 오전 술라웨시 섬 중부 룸반통고아의 마을을 습격해 정기적으로 기도와 예배에 사용된 주택을 포함해 여섯 채의 주택을 불에 태웠습니다. 마을 이장은 주민 한 명은 참수됐고 다른 희생자 한 명도 거의 목이 잘렸다며 또 다른 한 명은 흉기에 찔렸고 나머지 한 명은 집에서 불에 타 숨졌다라고 말했습니다.
숨진 주민 네 명 모두 기독교 신자 남성입니다. 경찰은 공격 형태로 봤을 때 이슬람 국가의 충성을 맹세한 무장단체 동인도네시아 무자히딘의 소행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슬람 극단주의 세력이 기독교인, 교회, 성당 등을 테러 대상으로 삼을 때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에는 수라바야의 교회와 성당, 경찰 본부 등에서 미성년자까지 동원한 일가족 자살 폭탄 테러가 있었습니다. 인도네시아 테러 전문가 시드니 존스는 만약 기독교인 마을 테러가 무자히딘의 소행이라면 이는 대테러 당국이 사 년 전 무자히딘 수장을 사살한 이후 첫 공격이라며 자신들이 건재함을 과시하고 싶어 범행을 저질렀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인권단체 휴먼 라이츠 워치는 이번 공격은 인도네시아의 기독교 소수민족에 대한 공격이라고 해결을 촉구했지만 현지 경찰은 그저 테러를 원했을 뿐 희생자들이 기독교 신자인지 몰랐을 수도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의 레워톨로 화산이 이천십이 년 이후 팔 년 만에 처음으로 잇따라 분화했습니다. 이십구 일 인도네시아 화산지질 재난예방센터는 레바타섬의 레워톨로 화산이 사흘 새 두 차례 분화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레바타섬은 롬복섬의 동쪽에 위치하고 티모르섬에 가까우며 인구는 십삼만 명 정도입니다. 높이 천사백이십삼 미터의 레워톨로 화산은 이달 이십칠 일 오전 정상에서 오백 미터 높이까지 화산재를 내뿜었고 이날 오전 다시 사천 미터까지 화산재 기둥을 만들었습니다. 화산 분화에 따른 지진도 발생했으나 사상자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레워톨로 화산은 이천십이 년 일월 화산재를 분출한 이후 그동안 잠잠했습니다. 레워톨로 화산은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현재까지 경보 단계가 사 단계 가운데 이 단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화산 정상 부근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국은 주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으나 화산 경보 단계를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공공사업 국민주택부가 내년도 공공사업 입찰을 앞당겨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산 집행을 최대한 서둘러 코로나십구로 인한 타격을 받은 건설업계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공공사업 국민주택부의 뜨리 사송코 건설국장은 내년도에 계획되어 있는 공공사업 사천구백 건 중 천구백 건을 전자조달 시스템을 통해 이미 입찰을 시작했다라며 목표는 이 중 삼십 퍼센트의 계약을 내년 일월까지 체결하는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바수키 공공사업 국민주택부 장관은 정부 지출의 확대로 삼 분기의 경제성장 마이너스 폭을 약 삼 퍼센트로 통제할 수 있었다며 사 분기부터 내년에 걸쳐 정부 지출이 경제회복의 핵심이 될 것이라는 견해를 나타냈습니다. 바수키 장관은 이어 내년도 국가 예산에서 정부는 사백십사조 루피아를 건설 및 인프라 사업에 배정했다. 이 중 삼분의 일이 공공사업 국민주택 소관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경찰이 여성 성전환 피의자를 남성 유치장에 수감, 현지 인권단체로부터 항의를 받았습니다. 백만 명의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거느린 현지 유명 인플루언서 밀런 사이러스가 최근 자카르타에서 마약 소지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사이러스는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한 상태였지만 남성 유치장에 입감됐습니다. 사이러스의 상황은 최근 현지 지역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논란이 불거지자 경찰은 사이러스를 독방으로 옮겼습니다. 유스리 유누스 자카르타 경찰 대변인은 정부 신분증에 사이러스가 남성으로 나와 있어서 그에 따랐지만 상황을 고려해 특별 독방으로 재배치해줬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사실이 알려지자 인권단체와 네티즌들은 이번 사건이 인도네시아에서 어려움을 겪는 게이와 트랜스젠더 등 성소수자의 상황을 드러냈다고 지적했습니다. 인도네시아 트랜스젠더 네트워크의 아루스 페랑기는 경찰이 조사 과정에서 차별이나 성전환자 혐오 없이 용의자의 인권을 존중해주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무슬림 인구가 다수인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슬람 근본주의가 강한 아체주를 중심으로 성소수자를 차별하는 분위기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체주의 경우 이천십팔 년 지역경찰이 공개적으로 여성 성전환자의 열 명의 머리를 강제로 깎고 남성 옷을 입히며 망신을 준 바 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인도네시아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익한 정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Terima kasih.